안녕하세요. 저는 맥키스컴퍼니 생산품질팀의 윤석규 차장이고요. 근무한 지 20년이 됐고 원료를 받아서 잘 만들고 공정관리를 해서 균일한 제품을 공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맥키스컴퍼니 연구소에서 근무하는 이용호라고 합니다. 입사한 지는 이제 15년이 됐고요. 제품 개발, 품질 관리, 미생물 실험 등의 업무를 이제 전담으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옆에 있는 이용호 과장이 우선 신제품 개발을 진행을 하고요. 제조 방법을 결정을 하면 그 지침을 저희한테 줘요. 그러면 이제 저희는 품질 균일하게 만드는 걸 이행을 하고요. 최초는 이쪽에서 시작하고 소비자한테 가는 건 저희 쪽에서 하고 있고요.
농담이 아니고 모닝 소주라고 하죠. 출근해서 이제 그날 할 일 정리를 딱 하고 그 전날 만든 시제품 시음을 하죠. 항상 그렇게 하는 건 아니지만 집중적으로 제품이 개발되는 기간 동안에는 한 시간, 1시간 반 텀으로 계속 시음을 하죠.
예전에 술 먹이고 얼마만에 깨는지 테스트했었어요.
이제 산소가 많이 함유된 술이 하 소주에 비해서 얼마큼 빨리 깨는 예비 실험을 할 때 직원들 선발해가지고 일정 시간 동안 한 병 딱 음용시키고 혈중 알코올 농도가 시간대별로 어떻게 감소하는지 그런 실험도 항상 했었죠. 저는 이제 진행자니까 사장님 <laughs>
저는 계속 웃고 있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뭘 먹지 않은 상태에서요. 너무 차가운 건 먹진 않아요. 부드럽게 넘어가긴 하는데 고유의 맛은 느끼지 못하고요. 한 꺼내놓고 한 5분 정도 지나가면 각 소주의 그 특징이 다 나타나요. 냉장고가 4도잖아요. 근데 맥주 같은 경우는 4도에 먹으면 맛있는데 소주는 뭐 8도, 10도 정도 돼요. 그러니까 꺼내놓고 뚜껑 딱 좀 얘기 좀 하다가 좀 지난 다음에 드시면 그 소주의 단맛 이런 게 느끼실 수 있는데 그냥 맛있게 드시고 싶으시면 뚜껑 닦고 딸고 좀 기다렸다 드시는 게 괜찮을 거예요.
맥키스톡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맥스톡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그게 이제 표준어 쓰는 줄 알았는데 술 시킬 때 이제우린 안 시켜요. 인자우린 시켜요.